안녕하세요. 일드림 사회적 협동조합 주간 일자리 뉴스입니다. 사월 둘째 주 고용 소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사회적 협동조합 전주 도우누리에서 가사와 간병을 도울 재가 요양보호사를 모집합니다. 자격 조건은 육십오 세 이하로 근무는 시간제이고 오전 열 시에서 오후 한 시까지입니다. 월 급여는 시급 만 이천사백오십 원입니다. 부안의 봄날 요양원에서는 사무능력이 있는 사회복지사 사무보조원을 모집합니다. 자격은 육십오 세 이하로 근무 형태는 주 오 일 근무이며 주간 근무 시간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입니다. 월급은 이백일만 원입니다. 김제 백구공단에 있는 금형제조업체 태왕에서 금형조립원을 모집합니다. 자격은 육십오 세까지로 근무 조건은 근로계약 삼 개월 만료 후 상용직 전환을 검토합니다. 근무 시간은 오전 여덟 시에서 오후 다섯 시까지이고 월 급여는 이백이십에서 이백팔십까지이며 상여금은 협의 가능합니다. 삼내 대형 아파트에서 경비원을 구합니다. 지원 자격은 육십에서 육십오 세 이하로 근무 형태는 격일 근무이며 월 급여는 이백사만 원입니다. 전주 효나눔 복지센터에서는 요양보호사를 모십니다. 자격 조건은 육십칠 세까지로 근무 형태는 시간제이며 오후 한 시에서 오후 네 시까지입니다. 월 급여는 시급 만 이천이백 원입니다. 이상으로 사월 둘째 주 고용 소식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일드림 사회적 협동조합에서는 모두가 행복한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일자리를 발굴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